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며칠이 지났는데 인사가 늦어 죄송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늦었지만요. 그리고 계획하고 생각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고요. 아무튼 첫 번째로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무탈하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잘 이기고 나가면 나중에 좋은 일이 있겠죠. 그걸 바라보며 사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이 해는요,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 마음에 감사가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작은 일에 감사하고 미소 짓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요, 한 가지 사과드릴 일이 있어요. 일곱이 때문에 혹시나 마음 상한 일이 있었나, 또 서운한 일이 있거들랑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의 아니게 많이 미숙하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상한 마음 잘 치유되기를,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일곱이가 기원할게요. 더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바라고요. 더 웃고 웃는 일, 미소 짓는 일이 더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일로 더 기쁜 일이 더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일곱이가 축복하는 말입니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요. 예전처럼 일곱이 놀이터에 놀러 오셔서 기쁨도 얻으시고 또한 위안도 얻으시고 좋은 에너지가 있거들랑 듬뿍듬뿍 가져가셔서 살아가시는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일곱이는요, 몇 아이 데리고 왔어요. 겨울이라서 냉해 입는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힘들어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다육이 때문에. 그렇지만 요것도 또한 지나갑니다. 잘 견디고 이 순간을 잘 이겨나가면 봄 되고 나면 또 이뻐지거든요. 그래서 다육이가 주는 기쁨이 또 더 많아질 거거든요. 기다려주시고 마음 잘 추스리셔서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기를 바래요. 먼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 아이가 유접곡은 이게 락킨 분에다가 상처가 좀 있는 분이 있어서 여기다가 큰 아이를 심었습니다. 우리 막내가 심었는데요. 농장에 있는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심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요, 잎이 너무 많죠. 이 아이가 인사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가만히 보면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웃으세요, 행복하세요 하고, 일곱이도 행복하세요. <laughs> 그렇게 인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노란 꽃이 피면은요 이뻐요. 일반 다육이 꽃 같지 않고 이쁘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는 잎장이 좀 끈적끈적하는 게 있거든요. 그건 병이 아니고 이 아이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또한 소인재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전화 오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잘 키우시면 이 아이가 주는 기쁨이 많이 많이 있답니다. 이 아이가 유접곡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국민다육이, 진주목걸이라고도 많이 부르기도 하죠. 루비라고도 많이 하기도 하고, 지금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추워진다 하길래 한번 물 줘야 될 텀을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수요일부터는 엄청 추워지는데요. 한파가 온대요. 다육이 많이 많이 단돌이 하셔요. 추운 공기 중에도 이 아이들이 냉해를 입거든요. 요즘 냉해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운데요. 조심하시기를 바라고, 베란다 같으면 뽁뽁이, 신문지, 하여간 할 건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아이가요, 보면 잎장에 보면 저렇게 하얀 부분이 있죠. 이게 깍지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아니더라고요. 줄기 자체에 그런 하얀 솜털 같은 게 있어요. 이것 또한 무늬가 들어와서 제가 봤더니 아니더라고요. 저희 꽃도 그러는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한번 살펴보세요. 집에 있는 아이들 보면 하얗게 이렇게 줄기에 붙어있는 본연의 털이 있어요. 깍지 아니고 벌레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 아이도 노란 꽃이 피죠. 그러면 참 이쁘죠? 저렴한 착한 아이인데 조금 긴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두세요. 그러면요 아주 멋진 그런 아이랍니다. 그리고요, 요 아이는 짜잔, 고스티예요. 연보라빛이 나는 고스티. 매두를 갖다가 요런 포리뱅에다가 심었거든요. 그냥 뭐 풍성한 거 아니지만 이 아이 한 얼굴이 너무 맑고 이쁘죠. 아마 이 색감 때문에 이 고스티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고스티, 그리고 이 아이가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를 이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합식을 하잖아요. 그런데 시집을 금방금방 가다 보니까 또 하고 하고 하거든요. 보세요. 예전에 할 때는, 심을 때는 연두빛, 초록빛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다 붉은, 검붉은 색이 되었지요. 그런데 보시면 여기는 좀 붉은색으로 산딸기처럼 변해가고 있어요.
레드베리는요, 가득 심어서 합식해 놓으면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많이들 사랑해 주시는 그런 아이인데요. 일곱이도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 그래서 레드베리가 아주 많이 있거든요, 저희 집에는. 이제 이 아이가 더 맑게 붉게 물이 들어갈 건데 그러기 전에 시집 가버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 아이가 레드베리. 그리고 당인이요. 요즘 당인이 냉해를 잘 입어요. 그러니까 추위에 약해요. 당인도 그렇고 염자도 그렇고 라울도 그렇고 그런 아이들은 좀 더 안으로 좀 추위에 좀 살짝 피해 주세요. 대신에 너무 물을 많이 주면은 이 아이가 다 웃자라 버리고 잎장 사이사이가 넓어지면서 푸른빛이 나거든요. 그런데 햇볕 많이 드는 따뜻한 곳에 두세요. 그리고 겨울에는 조금 살짝 하우스 같은 경우는 흠뻑 줘도 상관없겠지만 개인 아파트 이런 데는 많이 춥잖아요. 그러면 물을 좀 더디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냉해 입지 않도록 유지 잘하면 봄에 또 이뻐지거든요. 어렵고 힘든 시기 지나고 나면 더 좋은 일도 있듯이 우리 다육이들도요, 어렵고 힘든 그런 지나고 나면 또 이쁜 모습으로 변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너무 추운 곳에 놔두지 마세요. 그리고 이 아이가 원종 에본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뻐서 우리 아이 여기다가 한번 인사드려요. 창이 요즘에 너무 대세다 보니 그닥 비싸지 않는 창도 이쁨은 다 있어요. 이름값 하는 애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소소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도 많아요. 키우셔서 기쁨 가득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국민이의 대표 이 아이는 레티지아가 요즘 엄청 예뻐져요. 봄까지는 예뻐진다고 했잖아요. 지금 요거는 좀 묵은 아이고 심겨진 지가 좀 된 아이들은 이렇게 완전 붉은색이 된답니다. 너무 이쁘죠? 지금 완전 꽃송이에요. 이 화면상보다 실제가 더 붉은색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화면으로 보고 있을 때보다 실물을 보면 더 붉고 이뻐요. 너무 꽃송이죠? 너무 이뻐요. 그리고 우리 집 뱀바는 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 라울도 그 자리에 잘 있어요. 이제 핑크핑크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홍옥인데요. 이쁘죠?
이 아이가 홍호, 그리고 이 아이가 핑크 프리티, 핑크 꽃 화분에다가 핑크 프리티예요. 목대도 있는 아이인데 키우기 까탈스럽지 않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그리고 이 아이는 수연이요. 저번에 심어서 보여드렸잖아요. 지금은 더 붉어졌어요. 요즘에 수연이 엄청 물이 잘 들고 있답니다. 수연에 좀 단점이 있다면 하엽이 이렇게 된다는 거. 근데요, 이 하엽을 다 정리하고 요 시기만 잘 지나면 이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괜찮아요. 얼굴이 많아서 이뻐서 한번 데리고 왔어요. 제가 이 아이가 이뻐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두들레아. 이 아이가요, 클라우카예요. 클라우카 아주 묵은둥이거든요. 보세요. 목대 좀 보세요. 잎장도 짧아지면서 지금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처음에는 이렇게 얼굴이 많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또랑하게 분지가 둘 돼서 나눠졌고요. 이제 요 아이가 또 이제 분지가 될 판이고요. 요 아이는 <laughs> 이렇게 얼굴이 있어요. 이 아이는 한 몸이에요. 이 부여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더 붉게 물들면 그때도 인사드려 볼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멕시칸 스노우볼, 아주 작은 분에 있어요. 아주 맑은 색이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 그리고 이 아이도 이쁘죠. 폴로리디티. <laughs> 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폴로리디티. 아주 작은 아이인데 이 아이도 작지만 묵은둥이거든요. 그랬더니 잎장이 짧아지면서 일반 우리 집에 있는 폴로리디티 풀분에 있는 아이하고는 조금 얼굴이 달라요. 그래서 아주 이뻐서 이렇게 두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요즘에 꽃이 폈어요. 이 아이가 화춘이에요. 화춘 꽃 향기가 아주 향긋하니 나요. 지금도. 꽃도 한참 오래 가는데요. 그새 밑에서 이렇게 아가 자구들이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이 아이는요, 이렇게 운동화분에다가 심었어요. 요 꽃향기 알고 싶으면요, 일곱이네로 놀러 오세요. <laughs> 일곱이네로 구경 오세요. 이쁘죠? 그리고요, 이 아이는 큰 아이예요. 레드벨벳. 지금 레드벨벳도 이렇게 요즘에 색감이 물이 들고 있고요. 아주 큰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예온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얼굴이 아주 야무지게 로제트가 아주 멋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실로앙스. 이 아이도 로제트가 이쁘고 색감이 너무 고와서 정말 수줍은 새색시 같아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저번에 우리 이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실로앙스. 이 아이는 좀 더 작은 아이였던 것 같아요. 심을 때. 근데 그 아이가 더 많이 크거든요. 실로앙스가 이렇게 이뻐요. 해마다 그 해, 한 해 한 해마다 이 아이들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 같으니까 다육이는 그런 변해가는 모습 때문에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 이 아이도 로제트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러브파이어인데요. 이 아이가 양진도 많이 닮았어요. 양진보다는 좀 도톰한 그런 입장이고요. 목대도 있고요. 아마 물들면 아주 멋진 아이 같아요. 러브파이어 였고요. 이 아이는 본종 미니마 같습니다. 아주 작은 육각 화분에다가 심었는데요. 이 아이가 여기서 잘 살아요. 어쩜 작은 화분에 이 아이들이 살까 하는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잘 살아요. 아주. 얼굴도 많아서 이제 아마 분갈이 할 때쯤 되면은 아마 곧 해야 될 것 같은데, 분갈이 할 때쯤 되면은 이제 조금 더 큰 화분에다 옮겨줄 거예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 이뻐서 데리고 와봤어요. 선버스트예요. 벌써 봄이 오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요 안에 많은 색감이 있어요. 연두, 노랑, 핑크, 주황에 가까운 색감도 있고 이 어우러져 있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느 한 색보다 어우러져 있는 그런 아름다움. 우리 모든 사람도 그런 것 같아요. 서로 어우러져야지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려고요. 그렇게 못하고도 있지만 열심히 한번 올해는 다 같이 행복한 그런, 다 같이 잘 이어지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1월금이에요. 이 아이도 색감도 너무 이쁘죠. 아주 작지만 작년 여름에 이 아이가 아팠어요. 그래서 다 가는 줄 알았어요. 보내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이 한 줄기가 났더니 이렇게 잘 살아서 이렇게 모델이 되었어요. 오늘.
색감이 너무 이뻐요. 오늘은 이런 색감들이 있죠. 기분이 참 업되게 해줘요. 아주 작은 아이예요. 화면상은 되게 커 보이지만요. 작은 아이가 이런 아름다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엽 맥도가리, 이 아이도 아주 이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요, 이 아이는요, 베이비 핑거. 요즘에 이렇게 이쁘답니다. 보세요. 아기 손가락 같죠? 사랑스럽죠? 그래서 그런지. 아주 핑크한 색이 너무 이뻐요. 오동통. 저희 친구 중에 이쁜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글쎄 손녀를 봤는데 요즘 손녀에 푹 빠져가지고요. 맨날 손녀 얘기만 해요. 이쁘긴 하죠. 그래서 저도 손녀가 있었으면 참 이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아마 내 자식 키울 때보다 손자 손녀 키울 때가 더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사진첩에 <laughs> 모두 손녀 사진, 동영상. 그런데 정말 부럽고 이쁘고 행복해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그런 아가의 손가락 같죠. 그리고 블랙 루밍. 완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루밍은 루밍인데 많이 다른 약간 검은색이 많이 돌아요. 근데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이 아이가 블랙 루밍 이런 부여분에 여름에 심어두었던 아이였어요. 작년에. 그런데요, 이 아이가 좀 제법 크고 통통해지면서 아주 멋스러워져요. 옆에 있던 짝꿍은 시집을 갔는데요. 이 아이가 남았어요. 아마 이 아이도 이제 시집을 가겠죠? 시집 안 가면 일곱이랑 예쁘게 예쁘게 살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우리 한상 차린 아이들은 요만큼이에요. 이제 이쁜 아이가 있으면 또 찾아가서 한번 그 아이들도 인사시켜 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로치인데 봐도 봐도 이쁘죠. 언제나 라울의 사촌 연두연두하면서 꼭 끝이 불긋불긋하죠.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이 아이가 처음에는 여기는 아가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았거든요. 제법 컸어요. 이렇게 이쁘게 있어서 아마 이제 이 아이도 주인 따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좀 보자 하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가 나중에 묵으면은 더 주황주황하게 연주황이죠. 그렇게 변해요. 그래서 로치가 인사드렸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모델이 되어주는 라울. 라울이요, 잘못하면 물을 많이 먹었을 때 끈 입장이 물렁거리면서 떨어지거든요. 그건 추워서 냉해 입는 거니까 조심하시고, 요즘 라울도 냉해를 많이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하세요. 마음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럼 그죠? 작은 아이, 아주 소소한 아이가 가도 되게 마음 상하고 아프거든요. 애지중지 키우던 애라 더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라울, 저희 집 일곱인의 얼굴 역시나 핑크핑크하게 하고 있어요. 와, 봐도 봐도 언제 봐도 이쁜 아이들. 이렇게 묵어서 있는 아이들이, 이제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하려면 <laughs> 조금 우리 막내 손을 빌려야 될 것 같아요. 막내 군대 가기 전에 후딱 해놓고 가라고 해야지 할 것 같아요. 요즘에 분갈이 하느라고 너무 힘들다고 하거든요. 우리 아들이. 저희 농장에서는, 하우스에서는 겨울에도 분갈이를 합니다. 왜냐면 봄에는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겨울에 해요. 그래서 온도 맞춰주고 이러면 괜찮게 무탈하게 잘 큰답니다. 라울 인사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일곱인의 선레드예요. 지금 꽃몽오리를 이렇게 다들 머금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요, 한 송이 한 송이가 활짝 피면 너무 이뻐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아니 꽃이 피는 색감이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꽃 필 준비를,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주일 상간에 아마 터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꽃 활짝 폈을 때 제가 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소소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이쁘다라는 거. 꽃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작년에도 꽃을 펴서 영상에 많이 나갔던 아이인데요. 아마 그 영상은 아마 제가 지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유료 광고가 아닌 무료 광고로 무료 편집기를 쓰다 보니까 다 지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가 아주 큰 아이예요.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선 레드. 이 아이는요, 아주 큰 화분에 있는 담쟁이 분에 있는 멋쟁이 담쟁이 분에 있는 녹귀란이에요. 녹귀란 대품을 심었거든요. 여기 붉은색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름에 이 아이들이 금이었었거든요. 근데 금이 어디 온데간데 없네요. 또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지금 이제요, 꽃이 피려고 해요. 노란색이 꽃이 펴요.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잖아요. 이쁘죠? 꽃이 피면 아주 이뻐요. 그리고 조금 홍했던 줄기들이 아가들이 대롱대롱 달렸어요. 이제 풍성해지겠죠? 이 아이들도 뿌리도 잎이 떨어지면 뿌리 내리고 잎꽂이가 되더라고요. 아주 한 몸 큰 아이인데 이제 풍성해지기를 바라면서 심어둔 아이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더부살이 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작은 뱀바, 이 아이가 매직 리틀 잽. 아주 미니어처 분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아이들은 아주 작은 화분이라서 요 사이에 공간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아주 이뻐요. 이 아이가 녹귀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천엽 변경 같기도 하고 아돌피 같기도 한 아이. 이 아이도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 아이는 우리 아이들이 심어 놓은 거고요. 아마 이 아이는 립스틱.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화분에 심겨진 아이 구경시키드리는 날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덴마크 에보니. 이 아이는요, 수연을 심어놨더니 좀 어설프게 가늘어지면서 몇 아이가 안 남았는데요. 나름 묵은둥이. 이 아이는요, 어느 해는 여름에 힘들어해서 잎장을 다 떨궜고요. 그 다음 해는 겨울에 다 떨어뜨려서 이제 한쪽에다가 놔뒀더니 새 얼굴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큰 아이들이에요. 활정이 해주면 이뻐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소소한 아이들요. 그죠? 명품이고 이런 아이들은 아니지만 그냥 보고만 있으면 행복하고 기쁜 마음이 좋아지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일곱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